여러분 <laughs> 내일서부터 조금 춥대요. 예, 밖 온도가 뭐 10도, 11도, 12도까지도 많이 내려간다 하는데 요럴 때는 조금 편하게 그 창문 사이는 조금 떨어뜨려 놓고, 예, 또 신문지나 뽁뽁이로 해서 저녁에 한 3일 정도는 이렇게 덮어두면은 좀 냉해를 예방할 수 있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어려운 거 아니니까 아이 뭐 얼겠어 하고 생각할 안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얼 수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창가 조금 떨어뜨려 놓고 또 이렇게 하나 덮어주는 정도만으로도 아침에 이렇게 해주면 되잖아요. 간편하니까 요거 정도는 너무 추우니까 한번, 예, 신경 한번 써보시고요. 밖에 추우면은 안에는 진짜 따뜻해요. 예. 온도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햇살은 더 좋은데, 그래서 저는 겨울 햇살 아래 조금 제가 이렇게 한 달 반 정도 말려놓은 거 얼굴 하나짜리 요거 작은 분에 심는 거 오늘 심으려고 제가 하면서 그런 영상도 한번 담아봤고요. 뭐 하나가 안 예쁜 거 아니고 군생이 다 예쁜 건 아니잖아요. 요 하나짜리도 이렇게 눈길 가게 이 하나가 작으면 작을수록 진짜 눈길이 더 많이 가요. 더 예쁘고 그런 건 있잖아요. 풍성하진 않아도. 그래서 요 작은 분에 심는 거 오늘 제가 이렇게 한 달 반 이상 말려놓은 거 뿌리는 안 났어요. 아직 온도가 실온기가 이렇게 낮아지니까 뿌리는 안 나도 심어 놓으면은 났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군생은 <laughs> 예쁘죠. 예, 당연히 군생이 심으면 더 예쁜데 군생을 이제 조금 작은 분에 심으려면은 다육이가 큰데 작은 분에 심기가 좀 불편하다고 하는데, 그런 것도 오늘 분갈이 하면서 그냥 좀 오늘은 그냥 다육생활 하면서 그냥 다육수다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봐주세요. 예, 그냥 제가 분갈이하는 그런 영상이에요. 예. 아직 햇살이 이렇게 있으면은 따뜻해요. 앉아서 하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. 이렇게 떨어져 나온 것들이나 약간 뭐 여름 내내 좀 이상이 있었던 것들 뽑아가지고 이 트레이에다가 오래 말렸어요. 예. 이 라자가도 분리가 되고 막 그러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작은 분에 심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많이 말린 상태인데, 겨울에는 아무래도 말리더라 하더라도 많이 마르지 않잖아요. 예. 그래서 요렇게 지금 다 이상이 있는 것들인데, 이렇게 지금 하나하나 해가지고 쭉쭉 모아서 했더니 한 판이 됐어요. 한 트레이가 돼서 그래서 지금 요거를 한번 요런 화분을 어떤 게 맞을까 하고, 요번에 이제 요거 작은 분 조금 더 작업해 가지고 요거 찌그리도 나오고 조금 사이즈 좀 다양하게 작은 분이 눈에 들어와서 자꾸 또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. 예. 이런 분에 한번 심어 보려고요. 하나짜리를. 군생이 심으면 예쁘긴 한데 하나도 이렇게 심어놓고 보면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사이즈 이렇게 하나 심기가 좋아가지고 이런 사이즈가 많이 말린 상태인데 얘가 이렇게 히아리나? 예, 여기 히아리나잖아요. 히아리나인데 이렇게 막 분리된 거, 예, 이렇게 다 모아놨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지금 말린 상태니까 물을 주면 요거보다 조금 커지겠죠? 그래서 이렇게 딱 맞게 한번 심어보고, 밖엔 추워도 안에는 이렇게 햇살이 들어서 따뜻하고 그거가 좋은 것 같아요. 다육생활은 햇볕을 볼 수 있어서, 햇볕을 즐길 수 있어서. 이거는 나즈아가가 글쎄, 아우, 너무 화려한데, <laughs> 화려하고 예쁜데 자꾸 이렇게 분리된 게 자주 나오는 거 보니까 그렇게 쉬운 건 아닌가 봐요. 예. 저는 이렇게 화산흙을 써서 이렇게, 예, 이게 많이 연기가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물을 뿌려주셔도 괜찮고, 이거는 파랑새가 자꾸 막 웃자란 것도 덜어 있고 막 이래서 다 이렇게 잘라서 말렸어요. 말렸더니 하나도 좀 예쁘게 이렇게 작은 것들은 모아놔야지 예쁜 것 같아요. 두 배로 예쁘고 <laughs> 세 배로 예쁘고 모아놔야지. 하나보다는 두 개, 두 개보다는 세 개, 이렇게 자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작은 거는 밑에 돌멩이 같은 거 막 이런 거 안 깔아도 돼요. 예. 그러면 너무 건조해지니까, 화분이 작으니까요. 그 대신 이렇게 물이 잘 드는 거 심으면은 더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? 큰 거는 또 큰 거대로, 작은 거는 또 이렇게 빨갛고 그러면은 자꾸 보게 되더라고요. 창도 요즘 조금 작게 심는 거에 <laughs> 많이 심게 되고요. 이렇게 하나씩 이게 따로 뭐 사거나 한 게 아니라 뭐 분리된 것들 있잖아요. 예. 이거는 레몬 로즈인데 이건 좀 목대가 있는 건데 분리가 됐어요. 이럴 때는 미리 흙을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심으면서 흙을 넣으면 되죠. 예, 이거는 조금 긴 데다 심었어요. 왜냐하면은 얘는 또 목대가 생길 거고 새끼를 굉장히 잘 달아요. 예. 그래서 다육이는 이렇게 칼라가 여러 개 있어야지 이뻐요.
뭐 빨간색, 형광 그린색, 이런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야지 그 다육이의 찐 매력? 얘네들은 이런 컬러가 있어서 참 또 안 이쁜데 힘들었는데 또 키우게 되고 또 심게 되고. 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농장 제 휴게실인데 여기다 이렇게 창틀에다 한번 놓고 저녁엔 들여놔야 되겠죠. 예, 추우니까. 자, 이제 군생, 그 군생들을 작은 화분에 씻기가 힘들죠. 예, 잘 안 들어간다고 하는데 이거는 뽑아가지고 좀 말려서 밑에 잎을 좀 많이 좀 어차피 조금 일찍 이렇게 일찍 떨어진다 생각하면 돼요. 예. 하엽이 나중에 지잖아요. 근데 그거를 일찍 이렇게 정리를 해준다 생각하면은 위에 새로 난 거 동글동글하게 만들려면은 그런 걸 미리 조금 정리를 해줘야지 밑에 이렇게 소복하게 딱 안착이 되더라고요. 예. 잎들이 너무 많아지면은 그게 약간 흔들거릴 수도 있고, 예, 또 작아지는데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니까, 예, 요렇게 해가지고 저고토를 위에 요렇게 빨리 보여드렸어요. 이건요. 이렇게 해서 군생을 좀 작은 분에 심으면 밑에 잎을 좀 정리해 가지고 심어주는 방법, 예, 요즘에 가능해요. 요즘에는. 예, 이렇게 해서 소복하게 모으세요. 예, 그래야지 나중에 동글동글해져요. 예. 그리고 요거는 손옹기 주물럭 화분 네이버 스토어하고 쿠팡에, 예, 올라가 있으니까요. 필요하신 거 그쪽에도 보셔도 괜찮아요.